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와이지라는 중국 짝퉁 제조사에서 나온 쥬라기 월드 레고 제품 미니 피규어하고 뭐 오토바이 들어있고 뭐 이런 장식 들어있는 제품인데요. 그냥 귀찮아서 어, 잭, 잭하고 어, 그레이 형하고 동생이죠. 어, 두 개인데, 야, 이런 거 주면 이제 이런 걸 만들어야지 말이야. 이런 거 못 만드니까 이제 그냥 오토바이를 갖다가 <laughs> 넣어놓고, 얘는 열한 살인데 열한 살이 무슨 오토바이를 타! 자, 그런 제품인데요. 그냥 두 개 한꺼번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씩 끼워서 같이 할까 그랬는데 이렇게 뭐 할 만한 게 별, 요 형제 말고는 이렇게 따로 끼워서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. 자, 오토바이가 어떻게 될지 이 제품이 기대되는데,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, 어, 레고 크레오 방식으로 미니 피규어를 만드는 회사죠. 자, 피규어는 그대로 되어 있고 오토바이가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. 피규어부터 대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동상 짠짠짠짠, 귀여운 동생이죠. 얘는 뭐 별로 뭐 사건도 없고 그냥 얌전하게 있는데, 형이 어, 사건을 숲속으로 들어가자고 하는 바람에 사건이 터지죠. 자, 이거 저번에 큰 제품에 있던 거랑 같은 방식이네. 이런 총 들어가고요. 좀 팔이 약간 좀 부실한데, 자, 머리 끼워 주시고, 자, 이렇게 하시면 크레오 방식으로 어, 미니 피규어가 완성이 됐고요. 크레오는 이제 저기 트랜스포머 같은 거 만드는 회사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이건 뭐 레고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떻게 껴야 되나요, 이거? 자, 이렇게 하셔서 이거 밀어서 껴주시고, 그 다음에 바퀴는 그냥 통으로 돼 있네. 통으로 돼 있는 거 하나, 두 개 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게 뭐야? 아니, 이게 위로 올라가게 돼? 아, 이걸 위로 올려주시고, 요것도 위로 올려주시고, 난 또 그 저기 오토바이 쓰는 거 그건 줄 알았더니 그냥 그 파이어 불꽃 배기통 그런 거를 이제 여기다가 표기를 하는 거, 표현하는 것 같네요. 참 끼기가 망해. 자, 이렇게 야야야 이렇게 빨간 거 불꽃 들어가게 해주시고요. 옆에도 독특한 뭐 무기 같은 거겠죠? 닌자고에서 쓰던 거 <laughs> 갖다가 꼈나? 이 회사에서 닌자고 제품 많이 만들죠. 자, 요즘은 잘 안 보이던데. 자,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고요. 이거 설마 저 크레오에 있는 오토바이인가? 자, 이렇게 해서 자, 동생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오토바이 하나 괜찮네요. 피규어는 뭐 그냥 별로 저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크레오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잘 안 쓰네요. 잘 안 써서 무기로 서야겠다. 무기로. <laughs> 이렇게 서 있고, 자, 형 나와주세요. 자, 형은 뭐 약간 무슨 화살 같은 거, 이게 저기 어디 있다고 그랬는데 저번에 한번 알려주셨는데 까먹었네요.
자, 요거 가까이 두시고 이번에 또 피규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이죠. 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쥬라기 월드에 놀러 가자마자 바람을 피려고 <laughs> 어디 딴 여자 없나 눈독 들이고 그랬었죠. 자, 그런 얘기가 있죠. 남자는 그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바람 핀다고. <laughs> 그, 그 옛날에 그 속담인가? 아줌마들이 그런 얘기 하죠. 아, 남자들은 숟가락들만 손만 있으면 바람 필 생각만 해. 자, 전 안 그럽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미니 피규어 완성됐고요. 약간 로봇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, 자, 손에는 이렇게 뭐 그냥, 어, 뭐 벤치 같은 거 하나 들고 되, 되어 있고요. 뭐 무기 거치대도 아니고 이건 뭐야? <clears throat> 자, 요거 가져다가 끼워 봅시다. 무슨 뭐 화살 끼우는 거 그런 거 같은데, 요걸 여기다 끼워 주시고, 자, 스타워즈 몸통이고요. 스타워즈 몸통인데 이걸 어떻게 끼우려는 거야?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모르겠다. 자, 한쪽으로 그냥 끼워버립시다. 끼워버리시고요. 그리고 음, 아하하하하. 자, 이것도 이렇게 끼우네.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요 앞쪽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껴주랍니다. 자, 몸통 이쪽에다 껴주시고, 이쪽에다 걸어주시고, 자, 화살 두 개를 가져다가 이렇게 두 개를 껴주라고 합니다. 제가 갖고 있는 이거 쥬라기월드 정품 제품에는 이런 무기가 안 들어 있었는데 다른 제품이 어디 들어있나 보죠? 네, 그런 거 제품인 것 같은데, 자, 오토바이랑 이런 무기랑 형과 동생 들어있는 세트 해가지고 각각 해서 두 개만 뭐 사천 원 정도 판매될 것 같은데, 그냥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